어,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믿고 있는 이 성경이 어, 무엇을 말하느냐 한 문장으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라고 저에게 물으신다면 저의 대답은 이거예요. 자, 자막을 한번 보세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시죠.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바로 요 중간에 있는 문장이에요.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이 육십육 권입니다. 내용이 참 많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질문 받으실 수 있어요. 목사님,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도대체 당신이 믿고 있는 성경이 뭘 말하죠? 그 두꺼운 성경 뭘 말하는 거예요? 한 문장으로 한번 저에게 요약해 주세요 라고 혹시나 질문을 받으신다면 방금 읽었던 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기억하셔요. 저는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성경이 뭘 말하느냐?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임하셨다. 이거예요. 이게 딱 한 문장입니다. 성경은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은 성탄절이죠. 성탄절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임하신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천 년 전에 태어나신 그 아기 예수님을 기념하고 또한 경배하고자 우리가 함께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을 보시면 오늘 키워드는 경배인데요. 경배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되거든요. 이 절에 보시면 경배하러 왔노라. 팔 절에 보시면 경배하게 해라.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이렇게 세 번 경배라는 단어가 반복이 됩니다. 여러분, 경배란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엎드려 절하는 거죠. 그리고 더 의미를 부여한다면 그것에 대한 나의 존경함과 존중함을 담아 그 대상에 대해서 내가 엎드립니다 라는 마음으로 경배하는 것 자체가 진짜 말 그대로 경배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경배에 있어서 저는 오늘 두 가지 포인트로 나누겠습니다. 진짜 경배가 있고요, 가짜 경배가 있더라고요. 자, 첫 번째, 진짜 경배부터 우리 한번 보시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경배였습니다. 자, 이 동방 박사들의 경배는 진짜 경배였는데 언제 경배하느냐? 평안하고 모든 일이 잘 되고 또한 좋고 감사하니까 하는 그런 경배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의 진짜 경배는 어떤 경배였느냐? 어렵고 힘들고 마음이 되게 되게 불편하고요, 마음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다시 말하면 헤롯 왕의 폭정과 억압 속에서 정말 경배를 드렸어요.
자, 이게 오늘 첫 번째 포인트. 이게 진짜 경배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을 한번 보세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자, 이 문장을 잘 보셔요. 오늘 좀 현미경처럼 한 문장 한 문장을 제가 보려고 합니다. 어, 이 일 절에 보면 두 명의 왕이 나와요. 첫 번째는 지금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 헤롯 왕이 나오죠. 그리고 또 다른 한 명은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나옵니다. 자, 이 장 일 절의 한 문장에 두 명의 왕이 나오고 있어요. 헤롯 왕은 순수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 특별히 에돔, 에돔 이방 민족의 피가 섞여 있는 혼혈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혼혈은 소위 말해서 정상적인 사회생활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순혈주의가 엄청났던 민족이 이스라엘 유대 민족입니다. 그럼 질문하게 되죠. 어떻게 헤롯 왕은 순수 유대인 혈통이 아니라 순혈주의가 아니라 혼혈인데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까? 근데 이유는 간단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로마 황제에게 엄청난 뇌물을 주었고 엄청난 아부와 아첨을 하는 정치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혼혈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그 왕 역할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자, 반면 오늘 이 장 일 절에 또 한 명의 왕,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질서와 혼란이 있어요. 균형과 깨짐이 있습니다. 기쁨과 슬픔이 있어요. 평화와 전쟁이 공존하는 세상에 만왕의 왕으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낮아지셨고 섬기셨고 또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몸을 깨뜨리셨습니다. 이것은 혼란과 깨짐과 슬픔과 전쟁이 아니라 질서와 균형과 기쁨과 평화의 시작이 되었죠. 가장 위험한 폭군의 시대에 가장 위험한 장소에 오셔서 가장 위대한 구원을 이루신 거예요. 그 아기 예수님을 우리는 마음 다해 이 시간 예배하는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때가 좋은 때냐 나쁜 때냐, 그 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요, 그때가 어떠하든지 간에 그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가지는 겁니다.
진짜 경배는 잊지 말아 주십시오. 좋은 때냐 나쁜 때냐 소위 때를 가리면서 내가 평안하고 좋을 때만 찾는 것이 아니라 진짜 경배는 오늘 본문처럼 헤로드 왕 때라도 하나님의 행하심을 바라보며 기꺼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경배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로 한번 가보시죠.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어, 이들은 별에 대한 관찰을 중요하게 여겼었고 또한 이들이 본 그 별을 통해서 하나님이 왕이 나셨다라는 메시지를 주었다라는 것을 믿고 지금 예루살렘까지 오게 된 것이죠. 이들의 경배는 누가 시킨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경배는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왔고 또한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통해서 깨달은 거예요. 자, 지금 우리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들의 경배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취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유익만을 추구하는 세상 가운데는 이 동방 박사들의 진짜 경배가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소동거리가 되었어요. 여기서부터 우리의 어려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다시요. 오늘 지금 첫 번째 포인트로 진짜 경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되게 나이브하게 생각합니다. 진짜 경배를 하면 그 이후의 모든 삶의 형편은 뚫릴 거야. 하이웨이를 달릴 거야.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질 거야. 우리는 흔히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막상 우리들의 처해 있는 현실에서 진짜 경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만큼 안 될 때 우리는 꺾이는 거죠. 오늘 본문의 흐름을 잘 보세요. 삼 절을 보십시오. 자, 이렇게 동방 박사들이 진짜 경배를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진짜 경배 속에 반응이 어떠냐? 같이 읽읍시다. 헤로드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게 세상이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나이브하게 생각하지 마셔요. 만만치 않을 겁니다. 예루살렘이 그리고 헤로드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했습니다. 왜 소동했느냐? 세상이 움직이는 원리 때문인데요. 세상이 움직이는 원리는 뭐냐? 간단합니다. 나에게 유익이 되면 좋은 거고 나에게 손해가 되면 소동하는 거죠. 동방 박사들은 얘기했습니다. 여기에 유대인의 왕이 나셨는데 어디에서 나타났냐? 어디에서 태어났냐? 지금 유대인의 왕은 헤롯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헤롯 왕이 이 얘기를 들으면 기분 나쁘죠. 엄연히 내가 유대인의 왕으로 지금 멀쩡하게 있는데 또 다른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 이 말을 들으면서 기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동방 박사들의 말은 헤롯과 소위 그의 지지자들에게 손해가 되는 소동거리만 되었을 뿐입니다. 자, 이때 헤롯 왕은 긴급 대책회의를 엽니다. 모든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모아요. 그리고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사 절 같이 읽읍시다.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호칭을 잘 보세요. 저는 성경 읽을 때 호칭 정말 주-, 자세하게 보는데 잘 보셔야 됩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 어디에서 태어났냐 라고 찾고 있어요. 자, 동방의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호칭을 썼습니다. 그런데 방금 우리가 읽었던 사 절을 잘 보세요. 헤롯은 그 아기를 일컬어 뭐라고 부릅니까? 예, 그리스도라고 불러요. 자, 이게 성경의 패러독스예요. 이게 되게 역설적인 의미로서 지금 이 본문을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탐욕과 압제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고 있던 헤롯 왕의 입술을 통해서 지금 동방의 박사들이 찾고 있는 유대인의 왕, 이 예수님은 단지 유대인의 왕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되게 역설적인 거예요. 뭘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거예요. 누구의 입술을 통해서요? 악하기 그지없는 헤롯 왕의 입술을 통해서. 이게 성탄절의 패러독스입니다. 이게 성탄절이 우리에게 주는 역설의 의미예요. 단지 우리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고자 이 자리에 모인 게 아니에요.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전 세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 아기 예수님을 기념하며 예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고요? 그 아기 예수님은 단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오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걸 믿는 것이죠. 자, 한편 대제사장들과 이 서기관들은 헤롯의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오 절 육 절 이하를 보시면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입니다. 정확하게 답을 얘기해요. 다시요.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아기 예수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이 질문에 대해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십니다 라고 정확하게 대답을 해요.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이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와, 성경은 기가 막히게 아는구나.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성경 기가 막히게 알아요. 다시 말할까요? 정답은 기가 막히게 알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죠? 정답을 머리로만 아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을 보내면서 과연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기가 막히게 정답을 알고 있거든요. 정말 기가 막히게 저, 그 정답이 뭔지를 우리는 정확하게 짚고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알고 있는 이 기가 막힌 정답은 단지 머리의 언어였지 그들의 가슴으로, 그들의 마음으로는 전혀 감동이 없어요. 어떻게 감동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느냐? 그걸 알았다면 지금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예, 본인들이 말했던 유다 베들레헴으로 가야죠. 가야죠, 당연히. 안 가. 그리고 헤롯 왕궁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자신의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그곳에서 대답만 할 뿐이에요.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실 거예요. 이렇게. 얼마나 허망한 삶이죠. 정작 예수님을 경배하는 데 있어서 이들은 아무 관심이 없어요. 아무 관심이 없어요. 자, 헤롯은 이들의 질문을 듣고 그것도 미심쩍어서 동방의 박사들을 친히 직접 부릅니다. 칠 절을 보십시오. 칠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왜 가만히 부를까요? 이미 예루살렘은 소동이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동방의 박사들의 이 말로 인하여서 지금 소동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 소동에다가 헤롯 왕이 직접 이 문제를 관여한다면 이건 마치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것과 똑같습니다. 와, 헤롯 왕이 움직였어. 이러면 이 문제를 더 키우지 않아도 되는데 이미 소동거리가 되었는데 이제는 공신력으로, 공적으로 이 문제를 키워버리게 되는 거죠. 더 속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헤롯 왕은 정치꾼이에요. 꾼. 가만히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동방의 박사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은밀하게 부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가짜 경배의 모습을 우리 한번 보시죠. 팔 절입니다. 자, 팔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자, 헤롯의 얄팍한 노림수가 이 팔 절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말은 그럴싸하지만 사실 이건 거짓말이거든요. 나도 가서 경배하게 하라. 이게 가짜 경배예요. 여러분, 경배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내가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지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라는 남의 명령에 의해서 하는 경배는 죄송하지만 진짜 경배는 될 수 없습니다.
그건 타인의 명령에 의해 억지로 하기 싫은데 그냥 그렇게 할 뿐인 거잖아요. 물론 이게 다 잘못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실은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어, 열한 시 삼십일 분, 지금 잠자는 시간이잖아요. <laughs> 어제 아주 늦게까지 이제 뭐 잤을, 뭐 유튜브 보면서 그랬을 거란 말이죠. 예, 지금 잠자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억지로 이 자리에 왔어요. 여기에서의 억지로는 부모의 입장에서는 레슨하는 거죠. 교육의 의미가 있는 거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 역시 용납을 하고 저 역시 인정을 합니다. 좋아요. 그럴 때가 있어요. 분명히 저도 그렇게 컸고 우리 역시 그렇게 가르쳐야 합니다. 가르쳐야 해요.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지겹더라도 이게 어른이 드리는 예배라는 걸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하게끔 해야 돼요. 레슨의 의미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그 때를 지나서 계속 그러한 모습으로 간다면 오늘 본문 팔 절에 나오는 헤로드 왕과 똑같게 될 겁니다. 나로 하여금 그에게 가서 경배하게 하라. 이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고요. 경배는 나의 자발적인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나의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의 시간과 몸과 물질과 나의 삶을 들여 하나님의 왕되심을 고백하는 것이 진짜 경배란 말이죠. 그런데 헤롯 왕은 아주 얄팍한 말로 거짓 노림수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나로 하여금 경배하게 하라. 그 마음이 진짜라면 그냥 본인이 가서 경배하면 돼요. 왜 남들에게 이러라 저래라 말하냐라는 것입니다. 헤롯은 경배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묻고 자세히 알아보라고 해요. 이럴 때 우리가 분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 나에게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자는 힘이 있는 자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그렇게 명령하는 자는 뭔가 기득권을 가지고 내가 그에게 잘 보이면 나의 길을 열어줄 듯한 그러한 힘을 가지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들의 명령과 이러한 자들의 요청에 대해서 우리가 거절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진짜 경배가 그의 인생의 참된 목적인 사람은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세요. 다시요, 진짜 경배가 그의 인생의 분명한 목적인 사람은 하나님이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구 절로 가보십시오. 오늘 본문 구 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서 있는지라. 자, 헤롯은 그럴듯한 노림, 속임수로 노림수를 던졌죠. 박사들은 그 말을 듣고 이제 가요. 하지만 구 절을 잘 보시면 이들을 인도하고 있는 것은 동방에서 보던 바로 그 별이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바꿀게요. 이들을 인도하고 책임져 줄 이는 지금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 헤롯 왕이 아니라 이미 그들이 살고 있던 동방에서부터 본 그 별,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별을 통하여 결국은 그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 이걸 지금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메시지인 것이죠. 자, 십일 절로 가보십시오. 어떻게 했습니까? 마지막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렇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보자 그들이 준비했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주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 이범철 장로님이 기도하신 내용 가운데도 이 부분을 언급해 주셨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경배한다는 것은 예수 믿는